이 정도면 충분히 회원님들이 아, 이 선생님은 무조건적인 차감보단 그래도 이 수업을 허투루 보내지 않기 위해 나를 위해 배려해 주셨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안녕하세요, 코사입니다. 오늘은 트레이너들한테는 굉장히 민감한 문제, 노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. 노쇼는 무엇이고 수업 차감에 있어서는 어떻게 트레이너들이 행동을 취하고 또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지 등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. 일단 노쇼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. 노쇼란 회원님이 예약된 수업 때 나타나지 않으신다거나 뭐 여러 이유가 있겠죠. 회식도 있을 수 있고 업무의 연장일 수도 있고 급하게 미팅이 생길 수도 있고 등등 다양한 문제가 있고요. 비슷한 이유들로 잦은 취소가 반복되거나 연락이 두절된다거나 여러 가지의 상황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보통 이럴 때 트레이너들은 수업을 차감을 하던가 아니면 한 번쯤은 봐드린다거나 다양한 형태로 이제 모습이 나타나는데, 사실 이 노쇼를 단순히 수업을 차감해 버리기만 하기에는 사실 부담감이 있어요. 그러면 왜 이런 부담감을 느끼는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해를 할 필요가 있는데요. 노쇼 처리가 어려운 이유에 대해서 첫 번째, 불가항력적인 일들이 발생할 수 있어요. 회의라던가 갑작스럽게 집에 일이 생긴다거나 이렇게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상황 내에서 발생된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수업을 차감을 하기가 좀 부담스러운 경우가 있죠. 두 번째, 회원님들과의 운동 지속의 관계에 있어서 조금 부담감을 많이 느낄 수도 있습니다. 뭐 내가 오늘 수업 차감을 하는 게 회원님한테는 어떻게 받아들여질지, 이게 합리적일지, 아, 나는 근데 그렇다고 수업을 준비한 시간인데 이대로 수업을 날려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도 있을 거고요. 세 번째는 마음이 약해서 그냥 그 부분을 이해할 수밖에 없어서 공감을 하니까 수업 차감을 하는 게 어렵게 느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런 다양한 이유로 인해서 노쇼가 발생이 되고 수업을 차감하는 과정에 있어서 보통 트레이너들이 이때마다 반응하는 몇 가지 유형이 있는 것 같아요. 가차없이 무조건 차감을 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어, 회원님이 어떤 일이 발생되던지 간에 원칙은 원칙이니 무조건적으로 차감을 하는 선생님들도 있는 것 같고요. 뭐 이게 뭐 틀렸다고만은 볼 수는 없는 문제니까요. 무조건 차감을 하는 선생님도 계시고 무조건 봐주시는 선생님들도 있는 것 같아요. 뭐 아까 위에서 말했던 마음이 약해서라든지 회원님의 상황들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으니 또 여러 가지 회원님들의 인식 등의 모든 항목들이 부담으로 작용하는 거죠. 그래서 일단은 봐드리고 보는, 이 정도의 피해는 내가 감수하자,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. 또 다른 유형으로는 그때그때마다 다른 거예요. 기분이 좋을 때는 한번 봐드리기도 하고 어떠한 형식 없이, 또 기분이 안 좋거나 잦은 빈도로 발생될 때는 그어버리고 규칙 없이 이렇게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다르게 반응하시는 선생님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러한 것들이 왜 우리에게 고민으로 다가올까요? 그걸 먼저 생각해 보시면 간단해집니다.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. 이 노쇼를 대하는 또 노쇼가 발생됐을 때 이걸 해결하는 방법에 대한 명확한 기준이 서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고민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도대체 이 노쇼가 발생됐을 때 우리는 어떻게 흘러가야 되느냐? 그 방법적인 것들을 파악하기 이전에요, 필요성을 인지해야 됩니다. 회원님의 입장에서, 또 센터의 입장에서, 또 트레이너 본인의 입장에서 노쇼와 수업 차감을 이해해야만 하는 필요성을 인식해야 합니다. 회원님들은 노쇼로 인해 트레이너가 수업 차감을 한 경우엔 어떠한 상황에서든 유쾌할 수만은 없어요. 반대로 본인들도 예약해둔 곳을 가지 못할 때 예약금이라든지 수업료라든지 모든 비용을 내놓은 상황이라면 차감이 됐을 때 유쾌하지만은 않잖아요. 이런 회원님들의 입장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어야 되고요. 센터의 입장, 혹여라도 수업 차감이 됐을 때 회원님과 매끄럽게 이 상황을 이어가지 못한다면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, 보통 회원님들의 컴플레인으로 이어지겠죠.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충분히 인지가 돼 있어야 되는 상황이고요. 트레이너 본인에 대한 인지도 필요합니다. 나 역시도 이 시간을 비우고 다른 회원님들이 원할 수도 있는 이 시간을 이 회원님만을 위해서 비워둔 자리고 준비해놨는데 그 수업을 못하고 시간을 날려버렸어. 그 부분에 대한 보상을 받아야 될 거잖아요. 근데 과연 이 보상이 내 입장에서 나한테만 유리하게 작용되어야만 하는지, 아무것도 고려되지 않아야 하는 건지 등등에 대해서 인지를 분명히 하셔야 되는 상황이라고 봅니다. 이런 인지들이 되어 있어야만 할 때 우리는 답을 찾을 수 있고 그 답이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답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려운 문제입니다. 노쇼. 차감만이 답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또한 언제까지 봐주기만 할 수는 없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명확한 기준을 세워야 하는데요. 제가 지금까지 트레이너로 생활하면서 다양한 상황 속에 노쇼를 처리하는 방법 중 가장 효율적인 방법과 또 주변 트레이너 선생님들 중에 이런 문제를 현명하게 넘어가시는 분들의 의견을 많이 들어본 결과 도출해낼 수 있었던 유용한 팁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노쇼를 현명하게 대처하고 잘 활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. 트레이너 입장에서는 똑똑하게 손해를 보는 방법을 찾아야 할 것이고요. 회원님들의 입장에서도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차감이 될 수 있음을 인지하실 수 있도록 충분히 알릴 수 있는 명확한 기준을 세워야 합니다. 저는 노쇼와 수업 차감에 있어서 현명하게 대처하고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으로 두 가지를 제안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노쇼 처리, 똑똑하게 손해볼 줄 알아야 합니다. 무조건 차감을 하는 거나 무조건적으로 봐드리기보다는 기준을 명확하게 정하는데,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차감이 될 수 있음을 충분히 회원님과 이야기 나누고 회원님도 충분히 납득하실 수 있어야 해요. 무조건적으로 나의 수업을 보장받기 위해서, 나의 수업료를 보장받기 위해서 차감하기보다는 두세 번 정도의 어느 정도의 여지는 남겨놔야 합니다. 두 번과 세 번 정도의 기준을 명확하게 정해놓고 그 중에 한 번 정도는 회원님도 양보하실 수 있게끔 회원님과 미리 사전에 이야기를 나누고 세 번 중 혹은 두 번 중 한 번은 이거는 차감될 수밖에 없다는 점을 인지를 드리고 인정하실 수 있게끔 서로 합의가 먼저 되어야 합니다. 그렇게 됐을 때 좋은 점이 뭐냐면 확실한 명분이 생겨요. 그리고 회원님도 이 기준, 어떻게 보면 이 암묵적인 서로 간의 룰이 있기 때문에 서운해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이 대뜸 이유 없이 차감을 해버린다 하면 회원님들 입장에선 서운해질 수 있는 감정이 들 수밖에 없거든요. 사람이잖아요. 반대로 돌려놓고 봐도 마찬가지일 겁니다. 이런 기준이 있으면 추후에라도 내가 평가되어지는 상황이 놓여질 때 적어도 이 문제만큼으로는 나를 나쁘게 평가하실 수 없을 거예요. 우린 명확한 기준에 의해서 움직였기 때문에. 이런 기준이 있어야만 일관성을 보일 수가 있어요. 매번 그 기준이 달라지거나 어떨 때는 봐드리고 어떨 때는 차감을 하고 이런 상황이 발생되는 게 더 어색하고 이상한 상황 아닐까요? 그것보다는 명확한 기준에 의해서 노쇼 처리를 회원님과 함께 합의를 본 내용이 있다고 하면 훨씬 더 이유도 있을 거고요. 일관성을 유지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현명하게 잘 대처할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은요, 대안을 제공해 드리는 거예요. 이거는 정말 제 회원님들도 충분히 납득해 주셨던 내용이거든요. 트레이너 선생님들은 공휴일이나 주말 같은 시간에도 보통 수업을 많이 하시잖아요. 저 같은 경우엔 평일에 회원님이 피치 못할 사정으로 나오지 못하셨어요. 그러면 회원님께 먼저 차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돌아올 나의 당직이나 공휴일, 주말을 이용한 수업 때 회원님이 나와주신다면 이 차감권에 대해서 보강 수업을 해드릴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립니다. 혹여라도 이 부분에서 회원님이 주말이나 공휴일에 나오실 수 있으면 저도 기꺼이 즐거운 마음으로 수업을 할 수 있는 마인드셋이 되어야 할 거고요. 회원님의 입장에서도 충분히 이런 대안을 제공해 주었기 때문에 혹여라도 주말이나 공휴일 때 시간이 안 되셔서 못 나오신다 하더라도 크게 서운할 일은 없으십니다. 왜냐? 이렇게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차감을 할 수 있는 상황에 대해서 충분히 회원님의 입장도 이해하며 그 부분을 대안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 드렸기 때문에요. 선생님들도 이 정도면 충분히 회원님들이 아, 이 선생님은 무조건적인 차감보단 그래도 이 수업을 허투루 보내지 않기 위해 나를 위해 배려해 주셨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렇게 되면 회원님들도 감정이 상하실 필요가 없고 트레이너도 본인의 수업 시간 보장에 있어서만큼은 충분히 보장받는다는 기분이 드실 겁니다. 이 두 가지와 비슷한 기준들을 명확히 한번 세워보세요. 이렇게 기준이 서게 되면 회원님들도 충분히 납득시켜 드릴 수 있고요. 나의 수업도 지켜낼 수 있고요. 센터에도 추후 문제가 발생될 여지가 없기 때문에 이 모든 요소를 만족시킬 수 있는 방안이 될 겁니다. 오늘 내용은 이렇게 마무리를 할 거고요. 저는 또 다음 주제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